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아주 오래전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을 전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오늘은 약속 카드를 만들어 보아요. 준비물은 십과 교재와 스티커, 테이프, 색연필, 풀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으면 시작해 보아요. 먼저 교재를 칼선대로 뜯어주세요. 친구들 잘 뜯어보았어요? 이제 점선대로 접어줄 거예요. 잘 보고 짧은 점선은 점선이 안 보이도록 안으로, 긴 점선은 점선이 보이도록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친구들, 이렇게 점선대로 잘 접었나요? 이제 카드를 뒤집어 주세요. 카드 뒷면에 교회 이름과 자기 이름을 적는 칸이 있어요. 색연필로 소정교회와 우리 친구들 이름을 적어주세요. 이름을 적었으면 카드를 열어주세요. 카드 안에 풀칠 부분이 있어요. 풀칠 부분에 예수님 뒷면 풀칠을 같이 붙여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이제는 조각 그림을 가지고 와서 몸통 부분이 보이도록 카드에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로 조각 그림 윗부분을 카드에 붙여줄게요. 친구들, 이렇게 약속 카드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볼게요. 아주 오래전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을 전했어요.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어요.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 예수님 옆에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마음이 답답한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몸이 아파 누워있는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친구들, 이렇게 약속 카드를 예쁘게 잘 만들었으면 카드를 옆에 내려놓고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꼭꼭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약속 카드 예쁘게 만들어보고 선생님께 인증샷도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